자, 이거 들어왔어요. 1티 아티팩트 포함 2개 있고, 이거는 템이 영템 끼고라서 알몸으로 할게요. 이 정도 템들은 그냥 안 끼는 게 아예 나가지고, 그래야지 스펙을 더 잘 알 수 있으니까. 알몸이 500방이네. 버퍼에 쓰면 500방 넘겠네. 좋네. 660, 680만까지도 가겠네. 버프템이 많진 않네요. 다 없네. 그리고 창고에 몇 개 없나? 창고에 없네. 일단은 25렙 알몸입니다. 알몸이고, 어차피 템은 본인이 사면 되니까 알몸 스펙만 보면 되겠죠? TJ도 꽤 있구나. TJ에 파이다이노 오브 무기 있고 1초짜리 5 대마목 5 아르카나 시길 7 파라슈. 확실한 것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497 433 566이고 축8T에다가 7766 66. 캐시는 좀 아쉽네요. 66눈에 669에 9펜 5넥에 7면가, 전설 2펜타 시그 당연히 풀이겠죠. 5댐4 W6 방삼 영중에 블록2. 양신이 어서오고. 요즘 알몸 계정이에요. 무기, 알몸 무기. 스증은 500 넘겠네요. 그래도 515고 스네가 281에 12324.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요거 지금 엘카 2차 3승이고 오르 2차 3승에 오르는 중복이고요. 에르이나 추월 2승, 라그라도 중복이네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더 투쟁의 나
오래 누구에게 배울 평화는 이 활과 같소.
48전이네. 하나 빠지네.
한번 심지를 떠나면 돌이킬 수 없.
내 검과 심장은
가자.
초월은 5개, 9개, 10개, 16, 17, 18, 19, 20, 22,
진정한 쉴 지금부터 출자의
황제의 기회는 모두의 아인 꺼지
24, 25, 27, 29개.
내가 해냈어.
초월 잘 돼 있네요. 1, 2, 3, 4, 5, 6, 7, 8, 9, 10,
날 죽여.
아덴을 위한 가장
14, 15,
빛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18개.
모든 것 진정한 그 변 오래 나 쉴 붉은 그림자에게 감자는 사치여 진정한 변 그림
지혜가 인간 더 나의 어둠의 빛
풀추 풀승이라고?
나의 빛 나의 지혜가 인간 더 작
신 그 불 오래 변 쉴 누구에게
이게 나도 하나하나 다 눌러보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안 돼 있는데 초월?
내 모든 것을 내 검과 심장
2개 안 돼 있고, 3개 안 돼 있고, 4개,
그 사람 누구에게나
아덴을 위한
5개,
황제 투쟁의 날 죽이
6.
내가 바로 대지의 여신께서 승리를 약속하셨다.
아, 새로 나온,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들이 몰라요.
날 기회는 모두
내 운명 평화는 이 황무 운명 내 운명 아덴 내 모든 것을 바쳐서 지켜낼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확인하지 않기 때문에 2단 몇 개, 1단 몇 개로 적어놔야 돼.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은 그렇게 알면 모르다고, 아, 초월 승격 몇 개 돼 있구나 적어놔야 돼가지고, 그래서 하나하나 세는 거예요. 9, 12, 17개에다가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나도 올초 1승 이렇게 네 글자 적으면 더 편하지. 뭐하러 이거 하나 하겠어. 이렇게 안 적으면은 문제 생겨 나중에. 이거 올초 1승이라고 했는데 올초 1승 아니라고 한 바보라고 이래버리면은 구매자 판매자끼리 서로 싸워요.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나도 귀찮아도 하나하나 하는 거야. 나는 안 적는 게 제일 좋아. 내가 뭐하러 이걸 하고 있어. 6개, 7, 8개, 9개, 10개, 11, 12, 13, 14, 15, 16, 17. 맞잖아. 졸라 귀찮게. 내 구매자와 판매자가 서로 정확하게 몇 개 몇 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적는 거지.
당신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대신에 전설은 나누고 영웅은 초월 승격 1초, 2초 이런 걸 안 나눕니다.
될 생각은 마라. 다음 전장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영웅은 희귀가 들어가기 때문에 족밥이라서 이것까지는 나눌 수 없어요. 그럼 메모장 40장 되기 때문에 희귀 또 승격 이런 거 안 봐. 근데 승격 다 해놨네. 어쩔 수가 없고. 아우라 3단이고 요거 파폰에 안타운에 아나킴 넣어놨고요. 2정에다가 1승까지 해놨네요. 발 3단에 1정 1승이고 린 3단에 1정, 안 3단에 1정, 화 3단에 1정.
8, 12, 16, 17, 18, 18전에 울융에다가 요것도 전설이니까 1, 2정 나눕니다. 1, 2, 3, 4, 5, 6, 7, 8, 9. 2정 9개, 1정 9개네. 2승도 나눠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개. 2승 13개. 그리고 1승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1승 5개고요. 아, 예, 요 아우라 중복입니다. 요거 말 안 했나 보네. 메모장엔 적어놨어요. 4, 5, 6, 7. 영웅 7개 빠지고요. 여기는 올융의 올정 5일승이네요. 올융, 올정 5일승 다 해놨네요. 1, 2승은 안 나누기 때문에 영웅은. 그리고 희귀도 8개 빠지고요. 템콜렉이 74.7이고요. 95, 91, 73에다가 영콜이 184개, 37%, 이벤트는 74고요. 영구 풀이죠. 호는 100입니다. 74, 21, 28, 29전설에 2단이 요즘까지 돼있네. 6에 올마이너스 헤카토까지 다 해놨네요. 공장은 요렇게 돼있고요. 칠각풀 계정이고요. 칠각풀에다가 10, 10, 10에 2단계고 11, 11, 10에 2단계, 이것도 999에 2단계, 마스터는 656이고 755에다가 이거는 22네요. 여기 8은하수인데 7은하수 연속돼 있고 9에다가 은하수 6일이네요. 그래서 요렇게 8은하수, 서약은 6에 5일. 숙련도도 잘 돼 있네요. 보라색으로 잘 맞춰놨는데 코닐만 바꾸면 되겠네. 당장은 몇 개 없으니까 안 바꾸면 되고, 마스터도 지금 요렇게 디귿자로 만들고 있네요. 거꾸로 디귿이죠. 거꾸로 디귿.
쓰고 있는 게 뭐 단검도 맞추고 있네요. 단검도 맞추고 있고 대검도 보라색으로 맞춰놨네요. 홀든의 성사에다 스네사로. 오브 영스 요거 풀전스 10전스죠. 10전스. 오브 영스 풀에 풀전스 풀일 파이널 그리고 그레이스 이까지. 그레이스리 이번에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머디 임페투는 없고요. 임페투 뭐 대가리 하나 남았겠죠 뭐. 캐논 세거제 영풀이고 마도사 백덤제외 석궁 영풀이고요. 단검은 뭐 리세타이드 있고 오브 올인 계정이네요. 이도프 피닉스 있고 마검사도 뭐 하나 제외 영수풀이고요. 새거 제외 다른 거는 없고요. 연계 같은 경우는 30개에다가 36개, 전개는 퀵 포션 3, 쓰러 3, 이뮤, 위닝 없네. 앱소로표 스레2, 서프2, 이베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어죠. 전개 12개 있네요. 12개 있고 부적은 4, 5, 6, 7, 8, 9층 해가지고 6개 있네요. 4, 5, 6, 7, 8, 9. 명코는 8230만, 신탁 1억 4천만 있고 임페토 뭐 5번 남았죠. 말했듯이 임페토 5번 남았고 대가리 아티는 홀리포커스랑 임프로도브 해가지고 2개 있네요. 아티가 18개.
이게 지금 벨트를 안 껴서 그렇습니다. 이거 코스트 때문에 그냥 읽으면 돼요. 스네 4% 뜬 겁니다. 나머지들은 2%, 치추데모, 무기 데미지 내성, 무중 2%. 템이 지금 없어가지고, 명코는 파축 안에 아축 7안이고 파군 완이고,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계승은 스증 4%. 88레벨 알몸 스펙이죠 지금. 펫은 증폭 5 때문에 끼고 있네요. 모뎀 11에 증폭 5 떠가지고 이거는 별로고, 방어 2에 치저사 리덕 3, 요게 제일 좋네요. 이렇게고, 템콜렉 74에 푸전스. 일단은 초월신화 있고 아우라 중복이고요. 엘카 오르 중복이고 알몸 497방이고요. TJ는 아래 적어놨습니다. 8다이너 오브 무기 있고 대마먹거리 아르카나 시길 7 파라슈 이렇게 있고요. 본주형이 원하는 거가 요렇게입니다. 900으로 정리하고 싶다 하시네. 푸전스 오브. 사실 스킬로 치면은 200씩만 잡아도 600이긴 한데, 저 스킬 3개 사는데 600 이상 들어가죠. 만약 산다 치면은. 매물이 없지 않나 근데? 매물 자체가? 네, 네고 제시해 둘게요. 3587번으로 할 거고 형들 네고 제시할 거니까. 근데 이거 형님 네고 제시하고 네고를 좀 크게 크게 가져가야 돼요. 크게 크게. 왜냐면은 조금 애매한 감이 있거든요. 컬렉이랑 이런 게. 왜냐면은 신화 1, 2차 있는 스킬들도, 그러니까 신화 1차, 2차 있는 스킬들 것들도 지금 이게 900이잖아. 근데 하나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3316번 같은 거랑 하면은 잠깐만요. 요런 거랑 비교하면은 이게 지금 900에 판다 치면은 이게 지금 이거는 10전수가 없거든요. 10전수가 없는 대신에 신화 스킬이 있어요. 근데 이게 통금액입니다. 통금액. 그러니까 이게 지금 200 빠지면은 1050이야. 그러니까 150만원 더하면은 신화 1차 있는 걸 가져가는 게 낫거든요. 템콜렉 78에 팔각풀에 7은하수거든. 이거 불칸 오르 엘카에다가 불칸 오르 엘카에 엘카 중보 있고 아우라 3단에 팔각풀 7은하수 740방짜리고 통으로 7다이너 스태프 있고, 요거 지금 1250에 아직 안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원시원하게 네고를 해줘야 돼요. 만약 누가 들어오면. 왜냐면 이게 지금 몸값이 그러면 1050인데, 그러니까 좀 금액이 비싼 것들은 나가는 게 존나 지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시원시원하게 가야 돼. 일단 올려둘게요. 800은 있어요, 형들. 애초에 800으로 올릴게요. 사실 900은 조금 제가 봐도 좀 크게 힘들어 보이고요. 3587로 일단은 800 시작하고 네고 제시해둘게요. 만약에 800도 안 되면은.
요거 3587로 해두겠습니다. 3587. 이거는 왜 보여준다면은 사실 나는 올리든 말든 크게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본주형도 시간이 금인데 이 애초에 900 해놓으면은 냉정하게 내 곳에 안 들어와요. 그래서 일부러 100씩 처음부터 내려가지고 한 거야. 그게 좋으니까 서로 본주형한테 이득이니까. 요거 3587로 해두겠습니다. 3587번으로.